징크스다. 나빠?
적을 처치했습니다.
Music keeps me
First Blood.
있어봐, 총 좀 쏘게.
적에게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이 학살 중입니다.
아이고 어떡하냐 이지를 3kill. 근데 경험치 2등은 개 많이 보긴 해서 라인은 개 좋거든요?
모두 계획된 거야. 방금 전에 말이야. 아, 몰라. 그냥 총이나 쏘자고.
답이 없네.
어머, 어쩌나. 일부러 그랬는데.
전멸도 있어. 징크스 통계 내가 다 떨구고 있는 것 같은데 지금. 또 라인은 좋아.
얌전하게 놀아볼까?
<laughs>
우리 바쁠 때가 된 것 같은데? 바로 준비하는 비밀이야.
아, 실화야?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
좀 웃어보실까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자, 피했네.
나름 신경 좀 써주려고 하는 건데 그게 잘 안 되네. 슬슬 동안 기회를 주지. 셋 끝이야. 각오해!
적을 처치했습니다.
뭐 할 차례였더라? 아, 땡파칠 차례였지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나이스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허? 나이스. 이러면 다 풀렸는데?
한 개 더 하겠어?
이게 징크스? 이게 원래 신난다가 공격속도 25% 올라가잖아요. 근데 이게 이제 중첩 가능으로 바뀐 거여서 저렇게 연속으로 킬 따면 공속 확 올라가서 더 세진다 약간 이런 느낌인 건데 방금 그게 제대로 됐는지 모르겠네.
가만히 있어봐. 생각 좀 해. 보긴 뭘 해?
집중하세요.
뭐야. 아, 뒤에 렉사이인 줄? 학습된 공포 때문에 렉사이인 줄 알았는데 우리 팀이었네. BF가 나오니까 BF를 살 건데 포션 팔기가 좀 아까워서 그냥 와드 받고 BF 사올게요. 고수야 너? 아, 한 번 더 해?
미쳤다고? 내가?
건방진데 그냥 해?
아직 누굴 안 만나보셨네.
체력이 너무 없긴 한데 나. 여기 카르마 숨어있으면 좀 위험하긴 하거든요. 스펠도 없어가지고. 여기 있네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공소
저건 같은 데 있으면 어떨까?
BF 사고 이번 판은 돌풍이 조금 더 나아 보이긴 하거든요. 렉사이 들어오는 거 피하는 것도 그렇고 이즈 카르마 스킬 피하고 또 아지르 이러니까 돌풍 쪽으로 가보죠.
아, 몰라. 그냥 총이나 쏘자고. 총알 받아라.
이 자식 봐라. <laughs>
얌전하게 놀아볼까? <laughs> 막 이래.
뒤에 아지르까지 있나 본데? 그러네. 빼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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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자.
제압되었습니다.
야, 텔 맞아? 아니, 아지르 땅굴은 예상을 못했는데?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응?
제압되었습니다.
그걸 너가 맞으면 어떡해. 응?
뭐 할 차례였더라? 아, 할 차례였지.
오히려 좋은데? 이 친구가 더 비싼 건데 비싼 거 먹었네? 패시브 터진 징크스는 개세기 때문에 타워 이렇게 옆에서 막으려고 하면 안 되거든요. 이속 받고 공속 받고 들어오면 이렇게 세가지고 무조건 좀 그 전에 빼야 돼요. 타워 날아갈 것 같으면.
진정해.
돌풍 나왔고 고연포 가죠.
그래봤자 죽기밖에 더 하겠어?
보민이가 아니면 고연포인데 상대 방어력 별로 안 높아서. 방금 오셨나 보네. 오늘 내 판인데 내 판 다 지고 지금 처음 이기는 건데. <laughs>
내가 징크스다. 나빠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너무 아까운데?
바보, 주먹밖에 몰라.
어디서 가? 까비. 사람들이 징크스 하면 약간 징크스 룰루, 징크스 쓰레쉬 이런 거 생각하는데 저는 노틸러스랑 진짜 되게 좋은 것 같은데?
파괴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노틸러스랑 연계하기가 되게 쉬운 느낌? 궁도 그렇고 그냥 평타에도 이 스킬로 바로 연계돼갖고 이런 식으로 뭔가 좀 편한 느낌?
아군이 당했습니다.
개 아깝네. 힐 한번 써서 한 턴 버티게 해줄 걸 그랬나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이것도 전령도 신단도 터지긴 하거든요, 이렇게.
겁먹자.
아, 네.
온몸
아, 이건 변수인데? 렉사이가 여기 있네?
제압되었습니다.
궁극기 쿨타임 5초 상향된 걸로 어떻게 안 되나? 아, 10초 상향해줬다면 뺏었다. 왜 5초밖에 상향 안 해준 거야?
거야.
상대가 팔이 좀 길어서 고순스프로 가고 있긴 한데 루난을 가도 괜찮았을 것 같기도 하고.
아, 총 가지고 장난하는 거야.
적을
아씨, 돌풍 빠졌네. 하지만
때가 된 거야.
제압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이고, 이러면 바로 못 가겠는데?
날려버리는데 생각 따윈 필요 없어.
그럼 와봐. 나 고연포라 이거 괜찮은데? 바비전? 아, 까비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고연포, 레드 고연포 하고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야야, 버섯. 아, 야, 버섯을
제압되었습니다.
거기서 밟아버리면
적 더블 킬.
어라? 이렇게 하고 피바라기 하나 가도 되고, 아니면 상대 AP 센 거 생각하면 맞아? 근데 이거 피바라기가 나을 것 같은데? 얘도 어쨌든 마방템 가서 그렇게 막 원콤 날 그건 아니어서.
아, 이런 말랑이다. 너무 좋아.
나이스.
가만히 있어봐. 생각 좀 해. 보긴 뭘 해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점멸 빠진 것 같은데? 확실히 때릴 각만 나오면 제가 세긴 한데 상대가 팔도 길고 poking도 좋고 딜각 잡기가 조금 빡세네요. 그나마 돌풍 있어가지고 오케이 되는 느낌? 도와야 된 것 같으면 더 힘들었을 듯? 도란검 팔고 피바라기 사옵시다. 도란검 버프까지 돼서 팔기 싫게 했는데 턴 너무 오래 쓰는 것 같아서.
안 만나보셨네. 울트라 메가 캡숑 파워건 같은 게
지금도 돌풍 없죠? 조심해야 돼요. 그냥 쭉 빼요 이거. 괜히 토스돼서 죽으면 그게 더 큰 손해거든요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진짜 근데 쿨 타임 너무 길긴 하다. 쓴지 한참 됐는데 아직도 없냐 무슨.
모두 계획된 거야. 방금 전에 말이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몰라. 그냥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조이 잡고 아지르가 죽어주는 건 많이 이득인데? 아, 실화야? <laughs> 도미닉을 가야 되나? 도미닉 갈 정도의 방어력은 아니고 오히려 상대 AP가 세니까 여기서 이제 마방 하나 올리는 게 나을 것 같긴 한데요. 아니면 초시계 한번 사고 수호천사? 근데 저 사실 액티브 두 개 힘든데? 돌풍이랑 초시계 다 1번에다 써가지고 돌풍 갈 때 초시계 잘 안 가거든요 사실. 어차피 근데 지금 용바론 한타 굉장히 중요하죠. 바론 한타도 있고 사용 한타기 때문에 초시계 잘 쓴다는 생각으로 일단 초시계 하나 삽시다 그럼. 아, 근데 이거 렉사이도 이제 방템 올리고 있으면 사실 도미닉도 있긴 해야 될 것 같기도 하고.
도저히 막을
얌전하게 맞지?
적에게 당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초시계를 쓸까 돌풍을 쓸까 고민하다가 전멸을 쓰고 죽었는데요.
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바꿀 때가 된 것 같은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진짜 존나 세네. 딱 하나 잡고 초시계 쓰려고 그랬는데 안 죽네. 아지르 밴시 벗겨줘야 되는데.
뭐 할 차례였더라?
벗겼다.
아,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시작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, 다 졌어. 말이 되나? 롤 5판인데 5판을 다 졌어. 그래도 징크스 S등급이고 딜량 1등이면 나쁘지 않지 않았나? 까비.
On my mind, so say it with hope and you were sure I couldn't agree that we were meant to be, but.